그대로 일단 그대로.
안 와도 돼요. 아니 가운데로 안.
어 가운데 비워. 공격할 때 가운데 비워.
안 주면 도망가. 걸어 내려오지 마.
아니 못 받 아니 못 받으면 이때 올라가.
도망가!
그렇지. 다시 문규 내려와서 받고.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아니 씨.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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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많이.
오케이 가운데 받아주고.
천천히 천천히.
얘기를 해 오라고. 못 줄 것 같으면 오라고 얘기해. 맞다 이거 해.
세 good.
자 집중 집중.
가운데 막아줘. 그냥 가운데.
하림이도 1분 해야 돼 수비할 때.
해야 돼. 이거 이거 피하면 안 돼.
한 명만 한 명만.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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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이거 빈, 빈 골대야 빈 골대야.
건영. 위험해 위험해.
다시 벌려 뒤에 벌려 건영이 다시 벌려.
온다. 빨리 건영 다시.
가운데 비우고 올려.
한 명만 선택해 한 명만.
뒤에 하나 뒤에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팔
가운데 가운데. 뒤에 하나 돌아요. 오, 나이스. 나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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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내려. 앞에서 할 거면 확실하게.
그래 그래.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와줘 와줘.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불러줘야 돼. 말해줘야 돼.
자 볼 나갈 때까지 끝까지 해 끝까지 뛰어.
어우. 어우.
오케이.
뒤에.
끝까지 끝까지.
된다 없다.
Nice 키.
Nice nice nice.
수비 도중에 놓치면 안 돼. 나한테도 없어졌다 그냥 쉬면 안 돼.
해야 돼 말하면서.
아, 힘들면 안에서 쉬지 말고 나와서 쉬어요. 나와서.
못 돌아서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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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아 할인 거야 할인 거야.
오케이.
올리자 올리자.
아 성우 아빠 good.
제가 볼게요.
가운데 받고 가운데 받고.
오우. 같이 가주자. 내려주자 내려주자. 오케이 다 막았어 다 막았어.
반대 반대.
됐다 됐다. 아 올- 딸려 올라가지 마.
어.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마무리.
슛해야
아 나이스.
천천히 해야 된다.
건영이 나이스 나이스. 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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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영 good 하린 good 성우 good.
수비할 때 좁혀야 돼. 수비할 때 좁혀. 사이드로 공 가면 그때 다 같이.
안 튀어나가도 된다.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슬슬 모아.
볼보다 하나 내려와 볼보다 내려와.
그, 그, 괜찮아 괜찮아.
네, 문규 바로.
자 수비할 때 볼 위에 있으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어.
어우.
자, 마무리 패스 good 패스 good.
하림이 노, 노린 거야? 아 오케이.
아 여기 뭐야?
아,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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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꼰 거 아니야.
아니 잘 줬어 잘 줬어. 근데 우리 수비할 때 하림 수비할 때 공보다 위에 있으면 수비 안 하고 있는 거야. 어, 무조건 공보다 밑으로 내려와야 돼.
자, 전면세 안 해도 돼.
성우 활동량 좋아요 지금 good.
다 같이 다 같이. 말고 건영이 그냥 좁혀서 안 주고 거의 냅두고. 오케이. 그렇지. 해 끝까지.
말해줘 말해줘.
자 마무리.
오케이 수비. 사람만 보면 돼요.
자 시야 없을 때 혼자 힘들다. 시야 없을 때 내줘 우리 팀. 자 공보다 밑에 공보다 밑에.
뒤 하나 뒤 하나 뒤 하나.
아이고. 괜찮아?
발 발 발 잡아주세요.
좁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공보다 아래 내려와 공보다 아래로.
막 나가면 안 돼.
확인 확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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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Good 됐어. 내주고.
좋은 거.
가도 돼 가도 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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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뒤에 뒤에 한 명 가운데.
뒤에 가운데 놓쳤어요 가운데.
왼쪽 왼쪽.
야 라인 걸치면은 in이에요.
아 죽어 죽어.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뒤에 우리 네 명이야 지금 공격 안 돼 네 명이면 뒤에.
성민이 형 오른쪽.
아 오케이 이렇게 돼야 공격되지. 자 good good good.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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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공격 왼쪽 가주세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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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내려와줘 내려와줘 내려와줘. 끝까지 끝까지 good.
나이스! 와! 저 나이스 수비다.
야 포기 없어. 골 들어갈 때까지 포기 없어.
네, 들어오는 거 내 거. 가 그냥 그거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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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오케이 없어.
그렇지 지키자. 벌려줘. 다시 받아줘.
바로 사이드 사이드.
앞으로 문규.
내려와 내려와.
야 문기 안 놓쳐. 문규 돌았다 돌았다. 내려와줘 내려와줘. 끝까지 와 끝까지 와. 골 들어갈 때까지.
근데 너무 빠르다 이거.
까비 까. 자, 골 먹힐 때까지 뛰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앞에 버려도 되니까 내려와서.
오케이 good. 맨 뒤에서 시작 맨 뒤에서 시작. 그렇지.
뒤에 둘 뒤에 둘.
Good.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야 성우랑 하림이 같이 들어왔다 같이 나가고 있어. 둘이 반대로 가야 돼.
앉아서 움직여야 돼요.
킵 줘도 돼.
오케이 자리 자리.
4번 4번 4번.
야 우리 팀도 봐야 돼. 움직임이 자꾸 겹쳐.
공기 벌려. 건영업 건영업. 반대 올라가 반대 올라가.
왼쪽 둘.
자 가- 벌려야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문규야 일로 와야 돼.
앞에. 사람 사람.
가운데 가운데.
자 이제 앞에서 지금 앞에서.
자, 한 명씩 맨 마킹 해줘야 돼요. 공- 수비할 때.
안돼 안돼.
오케이 good. 볼 good. 문규 천천히.
뺏기면 안 돼.
힙 갖다 다시 받아줘.
거기.
힙한테 다시 받아. 받아. 문규 받아. 문규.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그렇지. 내려와 내려와 다시 내려와. 공보다 밑으로 내려와서 해 수비.
슛, 슛, 슛.
앞에도 하나 앞에도 하나.
가자.
오케이.
안 돼, 다시 안 돼, 다시.
주고 들어가. 그렇지. 앞에 바깥으로 움직이는 그렇지.
오른쪽으로 뛰어 성민이 형 오른쪽 성민이 형 오른쪽.
더 벌려서 받아. 더 벌려서 여기까지 와서 받아.
중간 버리면 안 돼요. 중간 중간 항상 내려와줘.
Good. 가서 받지 마. 문규야 여기서 받아. 여기 끝에서.
끝에서?
어. 저기 가면은 갈수록 우리가 좁겠어. 자, 내려와서 하자.
가운데, 가운데.
내려와서 하자.
미안하 수인이 형.
들어갔다. Good!
바로 바로 해야지.
골대 앞에.
바로.
까비 까비. 내려와. 공보다 밑으로 내려와. 하나님.
가야지, 가야지, 공부해야지.
뛰면 안 돼요.
헤이. 떨어지게.
아!
아 가운데.
힙.
갑니다, 갑니다.
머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려 내려와. 다시 내려와 내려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미안하, 미안하. 나이스 봉규. 바이 바이. 아 죄송합니다. 여유, 여유, 건영. 건영 여유.
그럴 때 가까이 있는 성우가 받아줘야 돼.
오케이 중앙 버리지 마요 중앙.
뒤에 셋이다. 올라와 문규 앞에.
문규, 문규, 문규. 자 사이드 한 명.
오케이. 내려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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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규 여기 이거 문규 거야.
나이스. 와 너무 잘 쳤다.
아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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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야, 바꾸자 바꾸자.
힘들 힘들면 교체. 힘들면 교체.
어, 나 오늘.
아니 아니. 네.
여기 할게요.
오케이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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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자, 가운데 와서 받아주고.
오른쪽 현우 형 돌아요.
예 오른쪽 가야 돼 가야 돼 다 같이 가야 돼 다 같이.
가야 돼 왼쪽 뒤 왼쪽 뒤. 가운데 가운데로 좋아요.
백.
안돼.
백. 자, 천천히 가고.
아!
까비 까비.
Up, up. 자 여기 오면은 성우가 벌려도 돼요. 뒤에 둘 해도 돼요. 다시 바꾸자. 다시 바꾸자.
가운데 봐 가운데 봐 가운데.
반대. 뒤에 봐요.
여기. 네, 다시 다시.
아.
왔어 뒤에. 반대 가자. 종수.
자리 자리.
자, 성우 받아.
반대 또 반대. 말하면서 말하면서 우리도 말하면서 뒤에 뒤에 뒤에.
올려줘야지 한 명, 한 명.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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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면 안 돼.
다시 가서 해. 오케이. 성우 앞에서 받아.
다시 중앙.
반대 없어.
돈다. 안 덮쳐 안 덮쳐 안 덮쳐. 안 덮쳐.
이제 자꾸
한 번에.
와. 쏘리 쏘리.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해, 종.
뒤에 둘 뒤에 둘.
와! 야.
쏘리 쏘리 아.
성우 패스.
무슨 뭐 상위 스플릿 하위 스플릿으로 나누고 또 뭐 상위끼리 하고 하위끼리 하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good 패스, good 패스.
그것도
뒤에 한 명이니까 앞에.
그러니까 뭐 중간까지 하고 반으로 잘라. 그러면은 그 다음에 위에 새끼들끼리 하고 아래 새끼들.
혼자 와, 와.
그러면은
번영 그거 해야 돼요.
뭔가 만들어줘야 돼.
상위 스플릿 볼 필요 없잖아. 어떻게 내 스플릿은 뭐 울산이나 포항 이런 애들이고.
반대 봐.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씨. 현우 반대.
미안하.
가운데.
아 진짜로.
오른쪽.
바로 내었으면 좋았는데.
오른쪽 오른쪽.
왼쪽 한 명만.
Good.
그 옛날에 요리단처럼 원래는 조구성이가 아니고
해, 다시 형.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스위치예요 둘이 스위치예요.
그 레오나르도랑
뺏기면 안 돼. 현우 반대. 현우 반대.
아니요 바로.
야, 줘도 돼.
뒤에 둘.
가운데 나와.
왼쪽 가줘야 돼 한 명 왼쪽 가줘야 돼.
다시. 다리, 다리, 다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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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니 오래 걸리면 안 돼.
다리 다리.
바로 나와야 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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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사이 사이.
반대 반대. 다시 다시 다시.
사이 둘 사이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더 벌려서 해. 건영아 더 벌려서 해.
가운데 세 명이야. 가운데 세 명.
그렇지.
가자 이제 용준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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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누르자 누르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야 영재.
성민 성민. 성민 맨마킹.
성우 있잖아. 해, 바로, 바로.
운전 운전 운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눌러, 눌러, 끝까지 눌러.
나이스.